네, 감사합니다.
어이, 감사합니다.
아, 벌써 나비스.
어이.
와, 그 냄새 작살 나피는데 마.
예.
추억의 꼼장어다.
야, 와, 꼼장어는 뭐.
아, 이 냄새. 약간 탄 듯한 이 냄새.
그러네. 이 어디 진주 꼼장어가.
이거 한번,
이거랑 닭똥집이랑
음, 와.
나
그 뭐야 닭똥집이랑 뭐고 닭발이랑 그 다음에 뭐고 고갈비.
음.
고갈비.
그래 그래 사대 사대 포장마차.
어, 나 고갈비 먹고 싶다.
포장마차 사대 천왕.
이거 먹고 고갈비.
사대 천왕. 고갈비가 뭐고?
고등어.
고등어 고등어.
아, 고등어갈비.
양념 싹 발라갖고 내가 yes.
음, 와, 음.
익힘의 정도가 아주 잘, <laughs> 잘 익었어.
음.
이것도 꼼장어가.
나 다 그렇지.
다 꼼장어지.
양, 양판입니다.
양파 아니면 꼼장어.
근데 그걸 보는 사람이 나 신기하다. 누가 보는데, 그래?
아니, 저, 점점 구독자가 는다니까.
그러니까, 보는 사람 이대로. 재밌다. 니, 니가 봐도 안 재밌나?
나는 저 본 적이
흑 구독자 하나, 한 명 있는 흑 구독자.
<laughs> 본 적이 별로 없어.
야,
행기 아니면 상필이다.
야, 꼼장어만 해 또 두루치기 말고.
음?
맛있어.
음. 우리 밤인데. 밥 먹다, 이가.
술을 왜 이렇게 빨리 먹네, 술을.
보내주다.
술은 천천히 먹어야지.
아이.
뭐, 내가, 내가 빨리 먹나, 씨.
어쩌네, 어쩌네.
언제 술 끓이 먹노?
<laughs>
아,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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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내가 빨리 먹나.
하자, 하자. 아, 형제야, 이거, 아니, 뭐, 뭔,
내가 언제, 내가 언제 그리 빨리.
술을 그리 급하게 먹잖아.
아, 각, 각 일 병까지는 천천히 먹어야 돼.
쌈문나.
자리 진짜 지기, 지긴다, 자리.
근데, 근데, 진짜 죽인다.
근데 뭐 주차장,
죽인다.
이도 시동 걸면은 매연, 매, 매연 나오는 거 아니야?
그럼,
응.
그 맛을 먹는 기지. 그래, 뭐, 이게, 이게 포장마차의 묘미지. 어, 그래서 전기차네, 전기차.
응, 아.
<laughs> 전기차.
불난다.
뭘, 몇 시까지 하죠, 지금?
열한 시까지.
열한 시까지, 어.
Oh my shit. 뭐, 뭐, 이게 뭐, 이게 뭔 일이고.
어, 못 내고.
<laughs> 뭔 일이고.
이,
예? 어.
뭔 일이고, 이게.
졸라 쩐다.
<laughs>
약간,
<laughs>
궁뎅이를 들이미는 것처럼 기분 나쁜데.
아유, 깜짝 놀랐다.
아, 시동 끄면 괜찮지, 뭐.
놀랬어, 놀랬어.
놀랬어. 아,
어쩔 수 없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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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, 주차, 주차장 자리인데, 뭐.
그러니까. 차 때문에 놀라기다, 차 때문에. 아,
너무, 너무, 너무 딱 달라붙었는데?
죽을 뻔했다, 이거.
어, 저기서 놀랐겠다. 삐삐삐 하면서 뭐고 하면서.
아, 아, 웃기다.
아,
아, 아, 천천히 뭐, 천천히.
전체 뭐, 천천히. 아, 수, 수, 수고, 수, 수고팠나.
니, 와, 왜 그리 빨리 먹는데? 자, 자,
누가 빨리 먹나?
가서 잘 나오라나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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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<laughs>
바로, 바로,
오늘 통금 시간 있다가 열 시까지.
열 시가 정도이다. 어, 시간 맞나, 이게.
야, 이게 뭐 아홉 시.
저기요. 네. 요 고갈비 하나만 주실래요? 예, 고갈비 하나.
맛있게 해서.
노래를 왜 안 불러?
음. 단골, 단골 되겠다, 이거. 몇 번 왔었나, 이게?
아, 축제자마자 여기서 먹었어.
그죠? 음. 아, 숙취 제거. 칼로리 작아서 다이어트 효과.
다 똑같다니까. 홍어치발 홍어도 똑같다니까. <laughs> 그 홍어치고, 그 다음에 또 뭐이고? 고래고기 제발 고래고기 똑같은 게다.
페티놀이 다량 함유, 주름살 제거 탁월.
봐봐. 그럼 돼, 야, 돼지 껍데기 쳐봐.
비타민 E 쇠고기 이백 배.
돼지 껍데기 효능.
아.
<laughs> 돼지 껍데기 효능 쳐봐라. 똑같은 게다.
아이고, 어, 덕분에 잘 놀다 가겠습니다. 예, 예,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 예. 예, 조심히 가세요. 예.
그래, 이게 선, 선후배의 우정이지.
어.
선후배의 우정, 우정이라 해야 되고, 후배 사랑.
아이고, 마이. 역시. 감사합니다.
그래.
이, 뭐, 얘 간단한 얘기야, 그 정도면.
야, 고라비 나왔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하여튼 그래.
음. 예? 이것도 잘 모아놔야지, 이것도. 기념으로. 와, 고등어 큰데?
또 고갈비 얘가.
갈비는 왜 갈비고?
그 등 뼈.
뼈를, 아, 음.
뼈가 갈비가 뜯어먹는다 해서 뼈를 뜯어먹는다 고갈비.
몰라, 일단 먹자.
<laughs> 뭔 말인지 잘 모르겠다.
응. 하여튼 갈비 딱 해가지고, 고등어 갈비다.
응. 아, 포장마차 사 대 천왕 중 하나.
역대급 고갈비를 만나자.
역대급, 고, 역대급 고갈비. 사 대 천왕 하나 뭐였지? 닭똥집, 고갈비, 꼼장어. 하나 뭐였지?
그치. 꼼장어. 닭발.
닭발.
아, 두루치기 뭐, 두루치기?
와, 고갈비. 연기 나는 거.
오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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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대.
오 대, 아, 오, 도시까지.
두루치기. 어, 있나? 포장마차 안주.
응? 와!
존나 맛있지? 장난 아니지?
와, 역대급 고등어인데. 한 마리가 이거.
응.
이거 뭐, 지금, 와, 이거 고등어가 방금 갓, 아, 역대급.
그러니까. 음.
일단 비, 비주얼이.
음.
어.
이 양념장. 나 이 양념이
음.
맛있게. 한잔 알았었다.
잘 시켰다. 음.
아이고,
와.
처음엔 총각이었으면 우리 새벽 다섯 시까지 먹고 갔을 건데.
그렇지. 평균 시대 들어가고 하더라.
응.
이걸 뜯어먹은다 해서 고갈비라고.
한번, 한번 네가 비주얼 되지 않겠나? 이 시점에서.
이것도 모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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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어, 뭘 줄 모른다는 거잖아.
딱 이래갖고, 이렇게 이래갖고,
그렇지, 그렇지. 아, 와, 그렇구나, 와.
반은 너에게 양보. 존나 맛있다.
역대급 고갈비를 만나다.
존나 맛있다.
진짜네.
음.
아, 고갈비 맛집이네, 여기. 시원하게 명당 잘 앉았다.
지긴다. 브라더. 난 서울도 놀러가고. 이 많고 많은.
좋은 데는 뭐 이거 술 먹고 취하지도 않잖아. 감사합니다.
뭘 취하지도 않아. <laughs>
자, 시원하게 뭐.
아니 아니야.
<laughs> 야, 아이, 참말로, 진짜.
왜, 왜 이러네, 왜 이러네, 왜 이러네.
참말로, 진짜.
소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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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독.
응. 아유, 이거 좋다. 시원하게. 와, 땀아. 어우. 음. 아, 맛있다, 기본적으로, 여기. 인사 한번 하고 가자, 인사 한번. 인사.
소주 세 병에 그 시기만 계산 안 하면 되나?
자, 남강유등축제, 예, 야시장 사람이 많아가지고, 인근 포장마차에서 시원하게 소주 한잔 하고 마시고 갑니다.
근데 너무 다소곳한가, 이거?
자, 다 같이 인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